저희 서울 동산고등학교 여자축구부는요, 30년 전통을 자랑하고 있는 유일무이한 여자축구부 명문팀이고, 선수들을 대표적으로는 지금 첼시 위민에 있는 지소연 선수나 지금 국가대표 상비군 감독을 맡고 있는 황인선 선배나 많은 좋은 리더들이 지금 배출되고 있는 상태입니다. 그 1.5라는 것은 기후 온도를 뜻하고요. 기후를 1.5도씨까지 우리가 상승되지 않도록 기후 온도 상승을 막자, 이런 의미에서 이 유니폼을 입고 있거든요.
이 기후위기 시대를 살아가는 지구세대와 어떻게 하면 이 기후위기를 타개할 수 있을까를 고민을 하다가 스포츠가 기후에 미치는 영향에 주목을 하게 되었고, 실질적인 기후 행동이 있으면 좋겠다 싶어서 프로젝트를 한번 기획해보게 되었습니다.
저희 유니폼은 플라스틱 병 13병을 재활용해서 만든 유니폼이고 기온 상승을 막자는 의미를 담은 유니폼입니다.
옷이 되게 가볍고 운동할 때 굉장히 편한 것 같아서 좋은 것 같아요.
되게 가볍고 땀 냄새가 안 나서 좋고 이게 환경에 도움이 된다고 하니까 좋은 것 같아요.
자연스럽게 계속 생각하게 되는 그런 유니폼인 것 같아요.
세계가 지구 온난화로 많이 힘들어하기 때문에
조금이나마 도움이 될 수 있게 플로깅을 하고 있어요. 아픈 친구 같아요.
부모 같은 존재라고 생각합니다. 저에게 꼭 필요한 존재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당연한 거이면서도 소중한 거라고 생각해요.
나가 아닐까 싶습니다. 왜냐면 저도 소중히 해야 하고 환경도 마찬가지로 소중히 해야 더 성장하고 좋은 모습 보여줄 수 있기 때문에 나라고 생각합니다. 저희 환경 많이 아껴주시고
플로깅이나 줍깅 같은 환경 캠페인 많이 동참해주세요.
태클 CC
클라이먼 1.5
탄소중립 동산고와 함께해요.